제가 일하는 호텔의 로비입니다. 어우, 지금이 몇 도지? 한 이십육 도 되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추워요. 반팔 입고 있기에. 이십칠 도네. 어쩐지 좀 서늘하다고 했어요. 네요. 저희 호텔은 빌라동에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버기를 운전을 하거든요. 제가 이거 운전하는 거 보여드릴까 합니다. 추워서 나왔는데 더 춥네요. 한번 지금 너무 추우니까 잠도 깰 겸 나들이를 좀. 어, 추워랑. 사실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 진짜 무서워요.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기가 매너고요. 그래서 방이 세 개인 이 층짜리 독채고요. 매너라고 불리는 방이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음, 예쁘죠? 이렇게 보니까. 저녁에 이렇게 한가할 때 보면 진짜 예뻐요, 호텔이. 그래서 제가 여러분 지금이 십이월 삼십일일, 지금 몇 시냐? 세 시 사십칠 분이에요. 오늘이 벌써, 벌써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십팔 년 마지막 날이네요. 근데 저는 오늘도 나이트 근무를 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 날도 나이트 근무해요. 그래서 카운트다운을 여기서 하기로 했어요. 호텔에서. 다음 날에 일월 일일이 제가 쉬는 날이에요. 나이트 근무면 일 일 이제 오전 일곱 시 반에 끝나거든요. 그래서 그때 바로 집에 가서 자고, 그리고 그날 저녁에 사촌 언니랑 같이 저녁 뷔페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플러튼 호텔 뷔페. 가면은 카메라가 안 죠? 주차를 또 반드시 한번 해봐야지.
This one just sign.
일구.
This, this one just sign.
My sign is so ugly.
Never mind, it's okay.
Never mind. You have to do
Huh?
It's a camera.
Goodbye twenty eighteen.
Okay.
Bye bye.
Come on, everybody, put your hands up. Ladies and gentlemen, let's begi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Happy New Year, everybody!
진짜 이상해. 진짜 뭐지? Actually, for me, I only need maple syrup.
Pancakes with maple syrup.
Hmm.
Oh,
I'll try writing something.
you can write.
What should I write?
Put a heart. You can make a heart if you get it properly. What the hell are you doing?
Oh!
Sharpen here. It's okay, please.
Okay. It's worse! <laughs> Nice, right? I put Y Y here. <laughs> This one is <laughs> Hey, this one is very hard, okay?
This is not mine. This thing. Oh.
Wow, it's nice. 오!
Nice. Clear your thing. You're a very bad chef, you know. Actually, this one is very nice with raspberry.
Really?
Yeah, you mix it like this. So good. Wow. Oh my God.
Hey!
This.
See?
Wait,
Happy New Year! See? That's right! <laughs> What's this?
what is this?
Excuse me? <laughs> Happy No You. 여러분, 안녕. Happy New Year예요. 제가 지금 얼굴이 엄청 이렇게 부었는데 제가 많이 먹었습니다. 제가 아 진짜 너무 많이 부었다. 되게 자도 잠이 안 깬 기분이에요. 너무 부어서. 제가 아파가지고 저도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한 일주일 전부터 온몸이 막 간지럽고 알러지 같은 게 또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제가 관리를 잘 했어야 되는데 어, 나이트를 하다 보니까 어, 잠깐만요. <laughs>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저희 저녁 먹으러 플러튼 호텔 왔어요. 나 눈이 너무 부었잖아. 아니야, 청순해 보여, 청순해 보여. 언니, 정말 새해부터 좋은 말 감사. Merry Christmas. Hi. How can I get to a town restaurant?
Just go straight on the left side.
Thank you.
It's the same.
<laughs> 포커스 안 돼. <laughs> 슬프다. 제가 눈이 부어서 그런가 봐요. 뭐야, 사람이 별로 없네. 여기인가? 아까 left side라고 하더라. 저절로 춤이 춰지는 맛이야.
춤이 절로 나오는
눈 너무 부었지?
다 갖고 아 화이트 시켰고 레드 시켰고.
그러면 화이트 한 잔, 레드 한 잔 시키면 되지. 무슨 걱정이야 도대체? Excuse me. Can we have the wine menu, please?
그게 딱 여기 앞에 주신 거. 반송각 먹었네?
아빠한테 전화 왔어.
아빠.
아빠. 아니, 나 감기는 안 걸렸는데 나 뭐 얼굴에 막 뭐 나고 두드러기 같은 거 엄청 많이 나서 슬퍼서 울었어. 모르겠어. 그래서 내가 아, 아, 아빠 사진 봤어? 엄마가 보여줬어? 내가 좀 이따 보내줄게. 진짜 심각해. 근데 그래서 아까 그거 보고 내 얼굴이 너무 괴물 같은 거야. 막 뭐가 얼굴에 나가지고 막 다. 그래가지고 혼자서 울다가 잤다가 지금 예슬 언니랑 일어나서 저녁 먹으러 왔어. 그게 좀 걱정하지 마.
아, It's on your own?
이제 괜찮아. 밥 먹고 있어. 응. 왜? 뭐라고? <laughs> 알겠네. 아빠, 새해 복 많이 받으소. 응. 응, 예. 사랑하네. 엄마한테도 사랑한다고 한마디 하고, 오늘. 알겠지? 음, 내일 또 전화할게. 음, 음.
선물. 다음 주에 그럼 통화할게요. 네.
음.
아, 소리 나는 거야? 늘어나는 거 아니고? 후 하는 거? 아니야, 더 세게. 더 세게. <laughs> 더 세게. 아, 귀여워. 아, 폭죽? 야, 폭죽 되게 오랜만이다.
이거다.
아, 이거다, 이거다. 그래, 이거지. <laughs>
내 스타일.
내 스타일. 저희, 어, 저희 이제 이 차, 이 차 가볼까요?
언니 똑같은 거지? 응, 참아봐요. 네.
어, 이거 훈제 연어.
사실 이거 많이 먹으면 많이 먹으면 좀 아파.
응. 하마치.
How much?
그, 그거 왜 하나, 왜 안 하나 했어. <laughs> 할까 안 할까 했는데 하네.
어, 언니 이거 손님, 손님. 말 돌리기.
어.
이런 걸 또 먹어줘야 내가 너무 밥을 안 먹어가지고 요새.
음. <laughs> 그러세요?
어, 이 밥을 또 먹어줘야 되거든, 한국인은.
그러십니까? 그러세요?
어, 자꾸 빵 이런 거 먹으니까. 저는 에멘탈 치즈 정말 좋아합니다.
에멘탈. 너무 안 크냐?
이거 자르자.
그래.
우리 크레프 가져갈까?
응.
근데 여기 이거 좀 약간 냄새 나는 거. 제가 또 촌스러워서 냄새 나는 치즈는 못 먹거든요. 곱창 사람은 다 이런 거 아닌가요?
어, 뭐야? 아, 포도?
포도.
포도 알 되게 크다.
그니까 거봉 아니야 이 수준이?
응. 좋아.
이제 또 뭐?
오케이.
파인애플은 별로지?
응.
잘 묵고 갑니다.
배 터져.
나도. 일월 일일 끝.
이것만 해줄까? 응. 해줘. 응. 응. 봐. <laughs> 예쁘네. <laughs> 봐봐. 어떤가? 해봐. 또 물어봐. <laughs> 해피. 아,
아니야, 우리 자주 오잖아.
맞아.
다음에 그럼
그래.
괜찮네.
걸어. 밑에 나중에 다른데 도장 깨기 할까? 도장 깨기 하자.